죄송하지만 이천이십육 파이나 이라는 차량에 대한 신뢰할 만한 정보가 확인되지 않습니다. 혹시 파이나 가 오타인지 아니면 다른 이름, 영문, 한글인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파지나, 파에나, 피에나 같은 이름인지 또는 어느 나라 브랜드인지 말씀해 주시면 더 정확한 스크립트 작성 가능합니다. 그동안 이천이십육 연도와 관련된 일반적인 자동차 기술 트렌드에 기반한 예시 스크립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원하시면 차량명이 확정된 뒤 수정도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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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AutoSmartCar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주목되는 신차 파이나 가칭을 가상으로 상정하고 가능성이 있는 사양, 장단점, 시장 트렌드, 경쟁 모델 등 다양한 측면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실제 정보가 나오면 업데이트도 같이 하실 수 있도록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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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이천이십육 년 자동차 시장 전반 흐름을 살피면 전기차, 이브이와 하이브리드 모델의 성장세가 매우 두드러지고 있고 자율주행 기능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위 기본 탑재가 점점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연비, 유지비, 환경 규제 준수 여부, 충전 인프라, 그리고 차량의 스마트 기능들을 많이 따지게 될 거예요. 이런 트렌드 속에서 파이나가 출시된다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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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구동 방식 및 powertrain으로 전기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버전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전기차라면 배터리 용량이 최소 칠만 육백 킬로미터 수준이 이상적일 것이고 급속 충전 지원, 예, 백오십 킬로와트 이상 도 필수적일 겁니다. 내연기관 모델이라면 연료 효율, 배출가스 기준 준수, 유로 육, 혹은 한국의 배출가스 기준, 터보차저 옵션 등이 예상됩니다. 출력은 세그먼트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형 삼백 마력대, 고성능 버전이라면 그 이상도 가능하겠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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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디자인 쪽에서는 공기역학적인 라인, 엘이디 라이트, 헤드램프, 주간 주행등, 리어 램프 모두 대형 휠 옵션, roofline 또는 roof rack 디자인, dragon wing 또는 hidden 램프 요소 같은 미래지향적 요소가 포함될 수 있고 차체 재질로 경량화 알루미늄 또는 복합 소재, 카본 피버 또는 강화 플라스틱 소재 사용이 보일 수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운전자 중심의 디지털 계기판, 큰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스마트폰 연결성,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고급 시트 마감, 가죽 혹은 인조가죽 플러스 통풍, 열선 시트, 다양한 편의사양, 파노라마 선루프, 무선 충전, 스마트키, 전동 조절 시트 등이 기본 또는 옵션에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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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및 주행 보조 기능 면에서는 자동 비상제동, 에이이비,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접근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될 것이고, 상위 trim에서는 반자율 주행, 하이웨이 어시스트 기능 혹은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 눈 깜빡임 감지 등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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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와 가격대 예상해보겠습니다. 만약 파이나 가 중형 에스유브이 혹은 중형 세단이라면 길이는 약 사천칠백만 천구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약 천사백만 천칠백오십 밀리미터, 에스유브이 수준이 될 것이고, 무게는 옵션 및 powertrain에 따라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 톤 사이 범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격대로는 국내 출시 기준으로 기본 trim은 약 한국 원화로 사천만 팔천만 원 또는 그 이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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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 예상하면 최신 전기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환경 규제에 적합, 높은 연비 또는 긴 주행거리, 다양한 운전 보조 기능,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 디자인, 사용 편의성과 connectivity 기능 강화 등이 있을 것이고, 특히 젊은 소비자 및 기술 지향적인 소비자에게 매력적일 겁니다. 단점으로는 고성능 옵션 및 전기 버전이라면 초기 가격 비쌀 가능성, 충전 인프라 문제, 특히 국내 일부 지역, 무게 증가로 인한 핸들링 저하 또는 보조 시스템 의존 증가, 유지비, 부품 수급 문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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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 모델 비교도 중요하겠죠. 만약 파이나 가 중형 에스유브이라면 한국 국내외 브랜드 중에 현대, 기아, 제네시스 또는 수입 브랜드에서는 도요타, 혼다, 폭스바겐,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등의 유사 가격대 및 사양 모델과 경쟁하게 될 것이고, 소비자들은 브랜드 인지도, 애프터 서비스, 유지비, 안정성 등을 비교 요소로 삼을 겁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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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사양별 추천 포인트와 소비자에게 드리는 조언입니다. 기본 trim을 고를 때는 연비 및 주행거리, 안전사양, 디지털 편의 사양 등이 최소 사양인지 꼭 확인하셔야 하고, 상위 trim에서는 패키지로 묶여있는 사양들 간의 가격 대비 효용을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 버전이라면 배터리 보증, 용량 유지를 포함한 충전 속도, 충전소 접근성, 그리고 장거리 주행 시 편의성을 체크하시는 게 핵심입니다.